자, 그렇습니다. 그러면 트럼프가 노린 짱구 굴려서 노리는 게 미국 국채, 예?
예. 그렇죠. 예.
문제를 좀 해결해 보겠다.
예.
이거 때문에 발행한 측면이 있는 건데 스테이블 코인을 지금 키우려고 하는 측면이 있는 건데 어떻게 보십니까?
그렇죠. 예.
도움 되겠습니까? 확실히?
이제 그 이야기를 좀 해볼 텐데요.
음,
일단 그 미국 국채 이야기는 많이들 하긴 하는데 다시 한번 보죠. 얼마나 미국 국채가 심각한지.
음.
여기 이거는 이제 2016년부터 쭉 최근까지 그 미국의 이제 국가 채무 왜 그러면 이게 계속 올라가고 있죠.
어,
끝없이. 요 2020년 코로나 났을 때 한번 엄청 올랐고 그 뒤로도 계속 증가하고 있는데
이게 지금 수익률이에요?
아니요. 이게 단위가 여기 밀리언 밀리언 되고 있는데 이게 조 달러예요.
어, 음,
그러니까 지금 한 7월 말 기준으로 36.9조 달러, 그러니까 37조 달러 정도 되는 거죠.
음, 아, 자, 저걸 봤습니다.
예, 예, 예,
아, 부채가 계속 급증하고 있다는 거죠, 지금.
예, 예, 예. 근데 자세히 보시면 재밌는 게, 요 2025년 들어와서부터는 한동안 이게 그래프 옆으로 쭉 기던 적이 있었어요.
어, 약간 평, 예.
예. 사실상 그래서 <laughs> 이 재밌는 현상인데 올 상반기에는 미국 국채가 추가 발행이 안 됐어요.
그래요?
이상하죠.
왜?
미국 부채가 계속 늘고 재정적자가 있으면 발행을 했어야 맞을 거잖아요.
안 팔려서 발행 안 하는 거 아니에요?
안 팔려서 예, 그 측면도 있긴 있어요. 그러니까 금리가 수준이 높다고 판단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미국 트럼프 쪽에서는.
어, 음,
그래서 높은 금리에 발행을 해놓으면 이자를 계속 내야 되잖아요.
음, 그렇죠.
이게 싫은 거예요.
어,
그래서 금리가 떨어지길 기다리면서 왜 그런 이야기 가끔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트럼프가 파월 그 Fed 의장을 자르겠다, 맨날 자른다고 협박하더라.
발행을 안 하고, 음, 연준, 맨날 갈구죠. 예, 그랬죠.
그런 이야기를 하잖아요. 여기 이제 그 파월 의장은 인플레이션이 겁이 나서 그걸 못 내리고 있는데 이게 트럼프는 빨리 내리라고 압박을 하는 거지.
금리 인하를 안 하겠다. 아, 국채를 발행하니까, 아,
내려야 이게 추가로 발행할 때 낮은 금리에 발행이 가능하잖아요. 지금 높은 금리에 발행해 놓으면 그게 계속 적자가 되니까.
음, 음,
그래서 올 상반기에는 이걸 왜 발행을 안 했냐면 적자가 없어서가 아니라 돈은 계속 쓰죠.
어, 어,
정부가 계속 쓰는데 그 돈이 어디서 나왔냐.
음, 네, 어,
제가 들리는 말로는 미국의 공무원 연금, 연기금 이런 돈을 팔을 비틀어서 그 돈 빼서 썼다는 거예요.
그, 그래요.
예, <laughs> 그 부채를 발행 안 하고 그렇게 버텼는데 이제 그렇게 계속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어, 어, 그렇죠.
그래서 6월까지는 발행이 전혀 없다가 7월 들어서 또 갑자기 발행이 확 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요 끝에 이렇게 팍 늘어난 게, 예, 7월 달에 이렇게.
이게, 예, 예, 앞으로 더 늘겠네, 이제 어차피, 그죠?
예, 계속 이제 하반기에는
예.
2조 달러 정도 하반기에만 발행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 어. 그래서 트럼프가 계속 자르려고 그러는구만요.
예.
금리 안 내린다고.
예, 예. 아, 그래서 이제 여담인 같은데 이제 9월 달에 또 FOMC 그 Fed meeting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Fed meeting은 그게 FOMC 그 금리 정하는 이사회가 6주 단위로 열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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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한 달에 한 번 이렇게 아니고 그래서 이제 9월 하고 뭐 11월 이렇게 할 텐데 아마도 9월 달에 금리를 내릴 가능성이 높은 것 같아요. 예.
아, 그렇군요.
네.
어쨌든 트럼프 입장에서는 지금 뭐 국채를 더 발행해야 되는 입장인데 금리 때문에 발행을 못 하시니까.
네. 예. 그 금리 이야기를, 금리가 어떤 상황인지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음,
요거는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내용이 <clears throat> 이게 이제 미국 국채 수익률 곡선이라고 그러는데요.
음, 음,
그 수익률 yield curve로, yield라는 게 수익률이라고도 말하기도 하고 금리를 말하는 거예요.
예.
네, 금리.
네.
예.
금리.
그러니까 투자자 입장에서 보면 이걸 가지고 있으면 그 수익이 생기니까 수익률이라고 그러고 돈을 지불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자를 주는 거니까 금리라고 그러고 똑같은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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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수익률이나 금리나. 근데 이게 이 차트가 어떤 의미냐면 요 밑에 가로 아랫단에 가로축을 보시면 1M, 2Y, 뭐 5Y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뭐냐면 그러니까 만기가 한 달짜리 채권, 2년짜리 채권, 5년짜리 채권 이렇게 쭉 있고 10년짜리 있고 그 10년짜리 채권이 가장 일반적으로 많이 발행이 되기도 하고 유통이 되기도 하고 그러니까 미국의 시장 금리를 나타낼 때는 10년짜리 금리를 대체로 이야기를 해요.
네. 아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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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다음에 20년짜리, 30년짜리도 있긴 한데 30년짜리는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음,
그러니까 이제 보통 그 10년짜리부터는 장기 국채라 그러고 1년짜리 이하는 이제 단기 국채라 그러고 그걸 이제 그 영어로는 용어를 좀 분리해서 쓰는데 단기 국채를 Treasury bill이라고 해서 빌이라는 용어를 쓰고 그다음에 이제 중간에 뭐 5년짜리 이런 거는 노트라고 부르고 10년짜리 이상은 본드 이렇게 해서 자기들 그렇게 구분해서 부르긴 하는데 어쨌든 똑같은 국채긴 국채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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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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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그래서 이거는 그 만기별로 그 금리 수준이 어떠냐 하는 걸 나타낸 표거든요.
음, 아,
근데 이제 이게 좀 사실은 이상한 건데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면 내가 돈을 빌려줬는데 앞으로 한 달 뒤에 받을 때하고 10년 뒤에 받을 거하고 금리를 어느 걸 높게 계산해야 될 거예요.
네. 예. 거면, 예, 10년 뒤에, 음, 저 10년이라고 봅니다.
그죠?
예, 예,
10년짜리를 높게 계산해야 되는 거죠. 왜냐하면 내가 돈을 빌려줬는데 이 친구가 <laughs> 10년 뒤에 사망하고 없을지 제대로 돈을 갚을지 기업이라면 파산할지 이걸 그 기간이 늘어나면 리스크가 커지잖아요.
예, 한참 뒤에 갚으니까. 어, 어, 음, 그렇죠.
그러니까 당연히 그게 금리가 높아야 되는 거예요.
네,
짧은 거는 금리가 낮고.
그렇죠.
이게 좀 이상한 거예요.
음,
이게 1년, 그러니까 한 달짜리 이런 게 금리가 훨씬 더 높은 거예요.
어, 어, 예,
그렇게 돼 있죠. 이 차트를 한번 다시 띄워봐 주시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지금 단기 금리가 한 달짜리 이렇게 단기 금리가 높은 이유는 그 Fed의 기준금리가 높기 때문에 그래요.
네, 어,
미국 그 연준의 기준금리가 4.5%예요. 이 기준금리는 연준하고 은행하고 거래할 때 쓰는 금리인데 이건 그러니까 하루짜리 금리라고 보시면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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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근데 하루짜리 금리가 4.5%잖아요.
어,
그래서 한 달짜리 이렇게 짧은 금리는 연준의 기준금리에 거의 연동이 돼요.
음, 음, 음,
예. 그 다음에 2년짜리, 3년짜리, 5년짜리 이런 10년짜리 금리들은 이거는 누가 정해주는 게 아니라 채권 시장에서 투자하고 거래하고 하는 사람들 사이에 형성되는 금리예요.
어, 아, 자연스럽게,
그러니까 이건 시장에서 형성되는 금리예요.
시장에서요. 아, 그렇군요.
그래서 지금은 연준의 기준금리가 너무 높기 때문에 한 달짜리 뭐 이렇게 3개월짜리가 굉장히 높게 형성돼 있고 이상하게 돼 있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사실은 이 기준금리를 낮춰주는 게 맞아요, 맞기는.
아, 아, 음, 음, 얘기를, 아,
예. 그러니까 트럼프가 그 점에서는 엉뚱한 요구를 하고 있는 게 아니라 그게 맞는 측면이 있어요. 근데 이제 파월은 그러니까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물가가 어떻게 될지 계속 지금 낮추면 물가가 또 올라갈 수도 모른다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저기 하는 거고요.
아, 음, 인플레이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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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예, 예.
트럼프 입장에서 어쨌든 그렇게 해야 국채를 문제를 좀이라도 해결하는 데 유리하니까.
그래서 예, 그리고 이제 이건 또 어떤 의미냐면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이건 기업도 마찬가지인데 이게 차입금 재무를 관리할 때 금리를 조금 더 주더라도 이렇게 만기가 긴 차입을 해두는 게 안정적이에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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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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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당연히 만기가 긴 거는 이제 금리가 높긴 한데, 근데 너무 짧은 채권으로 계속 회전을 하다 보면 그때 이제 자금 조달을 못하면 부도가 나면 회사가 망하게 되기 때문에 이제 짧은 것과 긴 것을 적당히 이렇게 매치를 그 분포를 잘 이렇게 그 회사의 이제 앞으로 현금 흐름을 예상해서 이렇게 하는 게 맞는데 그건 국가도 마찬가지예요.
음, 그렇죠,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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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국가가 부채를 일으킬 때도 일단 가능하면 너무 짧은 것보다는 이게 좀 길게 하고 그걸 잘 고르게 분포를 해야 되고 그게 일반적으로는 장기 국채를 80%, 단기 국채는 20% 이렇게 하는 게 맞다고 해요.
긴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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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지금 미국은 하도 이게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장기물이 금리가 높으니까 단기로 단기로 짧게 짧게 이렇게 발행을 하고 순간순간을 모면하고 그다음에 시간이 지나서 금리가 좀 낮아지면 그때 장기물을 발행하겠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네, 예, 아, 예, 어, 음, 음,
그래서 지금 당장은 단기물을 많이 발행해야 되는 압박이 있는데 이제 그거를 아까 말한 스테이블 코인이 확대가 되면 스테이블 코인이 그 단기물을 사줄 수 있겠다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는 거죠.
음, 음, 쉽게 하면 이제 그러면 발행을 더 할 수 있다.
예. 예.
자, 그러면 이게 국채 문제 해결에 도움이 된다는 얘기십니까?
예, 당장은 그런 효과가 있죠.
당장은 그런 효과가 있을 것이다.
예, 예, 예.
아, 그렇군요. 근데 이 스테이블 코인이 발행을 트럼프가 미는 것이 이 기축통화, 달러 기축통화가 지금 붕괴되는 상황 아닙니까?
예. 예.
이걸 방어하기 위한 목적도 있습니까?
예, 그렇죠. 그 측면이 크죠. 예.
어떻게 그게 방어가 됩니까? 스테이블 코인을 강화시키면?
예. 다음 장표를 하나 보시면요.
음,
이 스테이블 코인이 아까 단기 국채를 사주기 때문에 뭐 이렇게 이제 미국의 국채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은 줄 수 있는데 그걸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는 없어요.
음,
왜냐하면 미국이 재정적자 1년에 2조 달러씩 나기 때문에 지금 발행돼 있는 그 스테이블 코인 다 합쳐도 2,500억 밖에 아니고 10분의 1밖에 안 되고 이게 이제 베센트 재무장관은 2028년까지 한 2조 달러까지 늘어날 거다 기대를 하는데 그렇게 해봐야 1년에 한 5천억 달러 늘어나는 거예요.
음, 예, 아, 음,
그러니까 재정적자가 2조 달러씩 나는 상황에서는 일부 도움은 되지만 이걸로는 역부족인 거예요.
음, 어, 어, 언발의 오줌 누기다.
예, 은발의 오줌누가 되는 거고.
예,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그러니까 미국에 있는 사람들이 이 스테이블 코인을 사는 건 아무 덕이 안 돼요. 왜냐하면 이 사람이 어딘가 은행에 돈이 있거나 혹은 뭐 미국 사람들은 이렇게 짧은 이 돈들은 MMF라 그래서 이제 그런 데 넣어놓고 상품이 있는데 MMF 자체가 단기 국채를 사주는 투자 수단이거든요.
의미가 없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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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 돈 빼서 이 돈으로 넣는 거니까 마찬가지예요.
아, 아, 소용없다.
근데 해외 자금이 미국에 들어와서 stable USDT, 아까 USDC 이런 걸 사주면 효과가 있어요.
어, 음, 음, 음.
그건 미국 밖에서 돈이 들어와서 이 미국 국채를 사주는 효과가 생기기 때문에 예, 그런 효과가 있어요.
그러면 지금 뭐 트럼프가 관세 협상하면서 돈 뜯어내는 것이 그 돈을 이거 집어넣으려는 거 아니에요?
예. 네. 아니, 관세하고는 직접 관계는 없어요.
아니, 관세 말고 뭐 미국의 투자라고 해서 뭐 얼마씩 얼마씩 끌어내는 거 있잖아.
네. 네. 예.
나라마다.
예.
그 돈을 이게 국채 문제 해결에 쓰려고 이쪽으로 그 삥 뜯는 측면도 있나요?
어쨌든 그거는 그 돈이 직접 국채를 사는 건 아닌데, 어쨌든 이제 투자라는 형태로, 예를 들어서 삼성이 뭐 공장을 짓는다든가 현대가 공장을 짓고 뭐 일본의 기업이 미국에 투자를 하면 어쨌든 그 일본이나 한국에 있던 돈들이 미국으로 가는 거니까 미국에 가서 투자를 하려면 달러로 환전돼서 들어가야 되는 거니까 달러에 대한 수요를 일으키는 거죠.
음, 어, 음, 네, 음, 음, 음.
간접적으로 도움을 주죠.
자, 그러면 스테이블 코인을 미국인들이 사는 건 도움이 안 되고 해외에서 사야 된다.
그렇죠. 예. 그렇죠.
그럼 해외에서 많이 살 것 같습니까?
예, 그거 이제 다음 장표를 한번 보시면요.
이게 달러, 이게 아까도 제가 예를 들어 설명할 때 말씀드렸는데, 그러니까 중남미 이게 이민자가 월급을 받아서 그걸 가족한테 송금을 한다.
음, 예, 예,
그러면 그걸 스테이블 코인을 사서 이제 한다. 했을 경우에 그 스테이블 코인이 이제 아까 달러 수요를 만들어 줄 수 있고요.
음,
그 다음에 이게 어떤 문제를 일으키냐면 이게 그 예를 들어서 아르헨티나나 브라질 이런 데로 이제 스테이블 코인 유입이 되면 그게 현지 통화를 밀어내고 그러니까 이게 이제 달러가 유통되는 더 확대되는 효과가 생기게 되는 거죠.
음, 음, 예, 음, 음.
이런 문제가 또 있고요.
그러면 그런 걸 통해서 달러를 더 쓰게 만든다, 세계적으로.
예, 그래서 이게 달러의 유통이 더 늘어난 효과가 생기게 돼요.
아, 그러면 기축통화로서의 지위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거다.
예, 조금 도움이 되죠.
그렇게 이제 본다는 거죠.
예,
어, 자, 이런 의도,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국채 문제 해결, 부채 문제 해결, 그 다음에 기축통화로서의 달러의 지위를 방어하려는 목적, 이런 것을 위해서 스테이블 코인을 지금 밀어주고 있다, 트럼프가.
네, 예, 네, 예, 그런 효과가 일부 있고요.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이게 더 장기적으로 보면 스테이블 코인이란 것 자체가 아까 달러랑 연동시켰다고 했잖아요.
네, 음, 음,
그 안정성이 달러 그 국채나 뭐 이것 때문에 이제 담보되는 거잖아요.
음, 네, 그렇죠.
근데 미국의 전체적인 경제 위상이 떨어지면서 달러 자체가 하락하는 국면에서 그러면 스테이블 코인도 같이 연동해서 떨어지니까 마찬가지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당장은 달러의 유통을 확대하는 데 좀 도움이 될 수 있긴 하지만 그게 근본적으로 미국의 체력을
어, 보강하지 못한다면, 예, 어,
이제 담보가 돼야 그게 가치가 밑받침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 이제 최근에 어쨌든 뭐 이렇게 그 뭐 인도나 뭐 최근에 뭐 나온 뉴스들 보면 그 오늘 뉴스를 보면 이제 중국의 7월달 수출이 7% 이상 증가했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미국이 관세를 저렇게 때리고 난리를 피는데도 그렇게 증가한 거는 미국 외에 다른 나라들하고 교역이 굉장히 빠르게 증가하고 있다는 의미예요.
음, 다른, 그렇죠, 그렇죠.
그다음에 뭐 인도는 최근 뉴스로는 뭐 이렇게 러시아 중국하고 교역할 때 이제 달러 안 쓰고 위안화로 결제하겠다라고 이야기하고 F-35 무기 수입도 안 하겠다.
어, 어, 그랬다고, 예, 뉴스에 나오고, 어,
그리고 트럼프가 하도 이제 엉뚱하게 관세로 가지고 횡포를 하니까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러니까 미국의 혹은 미국의 기반 혹은 달러의 패권이라고 하는 게 미국의 어쨌든 경제력과 군사력의 기초를 두고 있는 건데 그건 절대적인 미국만의 문제가 아니고 상대성인 거잖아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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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미국 밖에서 얼마나 강력한 대안이 생기냐 이게 얼마나 크냐에 따라 상대적인 거기 때문에 예, 그건 스테이블 코인은 어떤 기술적으로는 당장은 아까 달러의 유통을 확대해주는 측면은 있지만 그게 fundamentally 보면 미국의 경제력, 군사력 이런 것들과 다른 블록의 경제력, 군사력 이게 어떻게 상대적인 변화가 어떻게 되냐 이게 훨씬 더 중요한 거고요.
그렇죠. 예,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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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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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뭐, 한마디로 스테이블 코인을 아무리 발행해봤자 미국이 망해가고 있고, 그래서 달러 가치는 지속적으로 하락하고 있고, 그러니까 스테이블 코인 사면 안 되겠네.
예. 음. 그렇죠. 예. 아니, 스테이블 코인은 투자 자산이라는 의미는 아니고 그 자체가 일종의 달러 그러니까 결제를 위한 수단이기 때문에 유용할 수는 있어요.
그렇죠. 아니, 그 가치가 떨어질 거 아니에요, 이것도. 예.
그리고 이게 자칫 잘못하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그 이게 우리나라 무역을 많이 하는 나라니까 기업들이 이걸 적극적으로 쓰게 되면 조금 곤란한 상황이 생길 수도 있어요.
아, 음, 네.
그래서
어떤 곤란한 상황이 생깁니까?
아니 그 우리나라에서 원화가 안 쓰여지고 달러가 쓰여지게 되는 현상이 생기게 되는 거니까 사실 좀 위협적인 측면이 있는 거예요.
스테이블 코인을 쓰니까, 어, 남의 나라의 그 화폐를 잠식하고, 아, 대체할 수 있는, 음, 음,
네. 그렇죠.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럴 수 있는 위험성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도 만들어야 된다. 이런 논의가 한참 지금 진행되고 있죠.
네. 아, 그렇군요.
예. 예.
자, 트럼프가 시도한 건 다 하여튼 잘 안 돼요.
예.
뭐, 처음에 뜻은 거창한데, 제대로 되는 게 별로 없습니다.
이걸 타코라고.
<laughs> 그래서 과연 이 스테이블 코인을 도입한 목적도 제대로 달성될지는 좀 두고 봐야 되겠는데, 뭐 마지막으로 그 아까 미국 고용 사정이 안 좋다, 경제가 안 좋다, 뭐 이런 얘기를 좀 해주신다 그랬는데, 그 얘기 간단하게 좀 해주시죠.
<laughs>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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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것도 차트를 한번 보시면 이게 그동안 미국 경제가 이렇게 언제 침체가 올까 뭐 이렇게 침체가 오지 않냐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현재까지로 지표상으로 그렇게 잘 드러나는 게 없었어요.
음,
근데 1분기에 GDP가 마이너스 0.3% 했다고 해서 이제 침체로 들어가는 거 아니냐 그랬는데 또 2분기에는 3% 성장했다고 나와요.
어,
속보치가. 아직 이건 확정치는 아니고.
음, 네,
근데 이제 1분기, 2분기 마이너스 0.3, 3% 이렇게 왔다 갔다 한 GDP는 이게 그 4월달 그 관세를 앞두고 막 수입이 급증했다가 급감했다가 하는 것 그 때문에 좀 통계상 왜곡이 있어요.
음, 음,
이제 그거 말고 이제 그 미국의 실제 경제 상황이 어떤가를 볼 때 제일 중요한 게 미국의 소비고 소비를 지탱해 주는 거는 근로자들이 얼마나 고용이 잘 되고 있고 그다음에 임금을 잘 받고 있는지 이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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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최근에 아주 놀라운 통계가 하나 나왔어요. 이게 좀 쇼킹한데 이 표는 뭐냐면 매달 매달 미국의 신규 일자리가 얼마나 생기느냐는 표예요.
음, 네,
이게 오른쪽에 단위가 1000단위니까 뭐 높았을 때는 한 달에 30만 개 일자리가 생길 때도 있었고 그게 작년 12월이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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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올해 들어서는 대충 뭐 평균적으로 12만 건, 12만 명 정도가 이렇게 신규 고용이 된 거죠.
음, 네,
그러니까 이제 그 경제가 꾸준히 성장하고 하기 때문에 인구도 늘기 때문에 매달 요 정도는 성장해야 정상적이다 이러는 거예요.
음, 음,
근데 이게 그 지난 8월 초에 이 통계가 발표가 되면서 우스운 일이 생겼어요.
음, 음,
이게 지금 7월 달에 한 7만 건 정도, 7만 3천 명 정도 일자리가 늘어난 걸로 돼서 평소보다 줄었다 이랬는데 더 놀라운 거는 5, 6월인데 이게 5, 6월이 지난달까지 통계상으로 어떻게 했냐면 5월 달에 14만 4천 명, 6월 달에 14만 7천 명 해서 14만, 15만 명 정도가 늘었다라고 통계를 그렇게 알고 있었어요.
음, 음, 5, 6월. 예, 음, 네,
근데 8월 달에 수정해서 다시 집계해 보니까 그게 아니었더라.
어, 어, 음,
5월 달에 19,000명, 6월 달에 14,000명밖에 고용이 안 됐더라. 근데 이 5, 6월 3개월 평균 해보니까 3만 5천 명밖에 안 늘었더라.
음,
이거는 거의 경기 침체 수준이에요.
그래서 트럼프가 그 자른 거예요?
아, 그래서 통계국장을 잘라버린 거예요. 마음에 안 든다고.
너 이씨, 네가 그때 잘못한 거야? 아니면 지금 잘못한 거야? 뭐 이걸 불문하고 하여튼 안 좋은 통계를 냈다.
<laughs> 그치. 아, 예, 그래서 이렇게 트럼프, 예.
어, 아니 근데 자르면 경기 침체가 사라져요?
<laughs> 말이 안 되죠. 예. 그러니까 실제로 그러니까 미국의 고용 사정이 안 좋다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고용이 왜 안 되냐 그러면 기업들이 당연히 이제 영업 활동이 위축이 되고 하니까 잘랐겠죠, 사람을.
아 현재, 음,
그러니까 신규 채용이 적었겠죠.
그렇겠죠. 예, <clears throat> 투자도 안 하고,
예. 예. 그래서 뭐 하여튼 이것만 보면 확실히 그 미국의 경기가 둔화되고 있다라는 거고 이런 식으로 고용이 저조하면 당연히 이제 고용이 줄면 소비도 줄게 되고 이렇게 이제 그 2022년 그때 이제 이후로 그 그러니까 우크라이나 전쟁 나고 그 가을 무렵부터 미국이 기준금리를 확 올렸었는데 금리가 엄청 아까 기준금리가 5.5%까지 높아졌었거든요.
음, 아, 음, 소비도 줄죠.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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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내려서 4.5%인데 지금도 금리가 높은 수준이에요. 그러니까 높은 금리의 제약 효과가 지금 나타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금리가 높으면 이게 바로 즉시로 영향을 주는 게 아니라 시차를 두고 나타나는 건데 이제 그런 효과가 나타나고 있다는 거고요.
네. 아, 나타나진 않지만, 음, 음,
그래서 하반기에는 경기가 계속 더 안 좋을 것 같고요.
음,
그리고 내년에는 경기도 안 좋을 텐데 아마 물가도 조금 잡힌 듯 하는 게 더 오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오를 것이다. 음, 음.
그러니까 관세로 인한 물가 상승 효과가 이제부터 이제 나타날 거거든요.
아, 스태그플레이션이 오겠네.
예.
어,
그리고 유가가 지금 낮아서 물가를 좀 잡아주는 측면이 있는데 뭐 제 추정으로는 중국 쪽의 경기나 인도 쪽의 경기 이런 것들이 좀 더 살아나면 아마 유가도 내년에는 더 올라가지 않을까 싶고요.
음, 네, 음,
예.
음. 그러니까 미국의 경제 사정이 안 좋다라는 거네요.
예.
그죠? 그래서 파월을 트럼프가 잡아먹으려는 것도 그 이유도 있겠네.
사실은 그 금리를 내려라고 하는 트럼프의 압박에는 약간의 일리가 있는 겁니다.
예, 어,
그러니까 그 파월은 그러니까 물가가 올라갈 수 있는 것 때문에 지금 금리를 빨리 낮추면 안 된다고 버티고 있는데 실제로 이제 미국 경기는 둔화되고 있는 조짐이 보이고 아마 뭐 금리 자체는 아마 계속 기준금리는 인하를 할 겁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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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러니까 미국 경제가 이렇게 나빠지면 뭐 스테이블 코인을 하든 뭘 하든 뭐 이게 미국 문제를 해결해 줄 것 같진 않네요.
음.
그러니까 근본적인 해결은 아닌 거죠. 그러니까 아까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게 일종의 디지털 달러라고 그냥 표현하면 되는 거거든요.
그쵸. 예. 네,
달러의 디지털 버전이다 보면 되는 거니까. 근데 그게 이제 송금이나 결제의 편리성이 있기 때문에 사용이 좀 늘 수는 있죠.
디지털 달러. 음, 있다.
예. 그런 측면에서는 조금 도움이 될 수는 있긴 한데, 아까 계속 말씀드리지만 그 달러 자체의 펀더멘탈은 그 나라의 경제력과 군사력, 뭐 정치력 이런 거기 때문에 그 기반이 무너지는데 뭐 그 디지털 달러만 살아남을 수 있다 이렇게 볼 수는 없는 거죠.
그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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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쵸. 살아남을 수는 없겠죠. 음, 음.
예.
그러니까 지금은 미국이 뭘 해도 안 되는 상황이네. 그죠?
그렇기도 하고 그 다음에 반대 진영에 있는 브릭스 쪽이 워낙 더 이제 빠른 속도로 성장해주고 강해지니까 이건 상대적인 게임이니까.
쪽이 워낙 성장하고 강하고. 음, 네.
예.
그렇군요. 제일 좋은 방법은 미국이 과감하게 평등 문제를 해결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자기네 내부 문제.
예, 그 미국 내 불평도 너무 심각하죠.
예, 그 불평등 문제부터 해결하고, 국민들 통합하고, 이런 작업은 안 하고, <laughs> 스테이블 코인이나 발행해서 어떻게 해보려고 이게 되겠냐 싶긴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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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자, 어쨌든 스테이블 코인 문제는 앞으로도 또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좀 상황이 바뀌거나 뭐 한국에서 또 우리나라에서 스테이블 코인이 나온다든가 이런 문제가 있을 때 다시 한번 나와서 해설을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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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